Change.
야.
알아.
형 계속 중간 부분에서 찍는 거예요, 그러면 영상?
아니, 그건 아니지.
그렇군.
찍을 때가 있고 안 찍을 때가 있고.
아, 근데 상대방 닉네임 디에스엘알 원이야. 디에스알 원이야. 와, 이 희귀 닉네임인데.
어, 저 사람, 어, 성현이 지나갔다. 어, 미친.
민니야, 내가 맨날 만용 해준 걸 해줄게. 김호띠.
어, 미친.
<laughs> 뒤졌냐?
어이, 미친. <laughs> 예측, 어, 난사에 뒤졌어, 미친. 어, 개어이 없네. 지하 졸라 많아, 지하. 지하로 졸라 내려갔어.
어?
거기도 있고.
이런.
어, 만킬이야, 미친. 만 삼천 킬이야.
짜잔.
응, 거기에 스나 있어, 지하 쪽에.
그런데, 짜잔.
아, 진짜.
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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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뺏겨요. 어.
와우.
이게 뭐 하는 건가요? 마누 선수. 스나 있죠?
어, 문혁이 형 이거 녹화했지?
You are the only one left.
문혁이 형 이거 녹화했어야 됐는데.
와, 이걸
마누
어디서
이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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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전각을 역전각을 잡나요?
선수, 여기서 명예 회복하나요?
B?
여기서
마누 선수 이거 B조 뛰어야 되죠. 마누 선수. 아, 이거 뭐죠?
어, 뭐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
기공파 달리죠?
아, 뭐야 이거.
아, 이거.
아, 야,
아,
All
잠깐만.
기공파
operators down.
갑자기 lag 걸렸어.
누군가요?
아,
Mission failed.
기공파가 이걸?
기공파 누군가요?
와, 또짱 기공파 날리죠.
뭐 이거
뭐냐, 그래서. 도미노 씨. 옷 차단을 하기 전에 나오세요.
<laughs>
에이, 도미노. 형 스팀 아디, 아디 달라는데? 민
입니다. 우리 팀 또 역막을 까네요.
어, 깜짝이야. 아.
어, Hello. 이십,
십 번 하나 있어요. 십 번.
십 번에 있다고요?
하나 잡았어요. 가라, 강민.
공, 예업.
아.
뭐야. 저, 크로코다일. 응? 크로코다일이 왜 나와?
<laughs> 그러고 다니.
<laughs>
와, 쌈 싸 먹히는 거 봐라. 불쌍하다.
뭐, 라스트 어딨노?
말해주지 않을 거예요. 하지만 확실한 건 일 번이란 건
놓치지 않을 거예요.
이 친구 옆을 못 봐요.
아이.
아!
Wiped out all enemy.
개꿀띠.
뺏겨 먹었죠?
아, 내가 headshot 때리려 했는데, 아, 이 새끼 왜 갑자기 내려온 거냐.
Mission complete.
아, 콜라 취한다.
오.
아, 오늘 치킨 먹을까 그냥?
우와.
난 어제 두 번 먹어서 안 먹으려고.
와, 부자들만 있네, 여기.
<laughs> 근데 요즘에, 요즘에 또 콜라에 빠졌어. 콜라 너무 맛있어.
어, 이구야. 죽을 뻔했다.
아씨.
어?
내려왔어, 내려왔어, 내려왔어.
나 님들이랑 같은 팀 하고 싶어.
그니까 너 왜 자꾸 다른 팀 되니?
나 왜 혼자만 딴 팀?
어. 이 엠포. 왠지 나의 향기가 살짝 그립게 나는군.
아, 어쩐지 더러운 냄새 난다 했더니 미니 냄새였구나.
아, 킁킁, 아!
<laughs> 악, 악.
<laughs> 어딨냐, 칠오팔칠 뒤졌다.
으락!
라스트 어디 있는지 봤음.
어디?
여기 있음.
그럼 잡으셈. 어, 진짜네?
Destroyed all enemy.
아, 왜 나, 나는 킬 안 들어옴? 내 총으로 죽였는데.
Objective complete.
오, 사실은 제 총이었던 거임.
오, 오, interesting.
Interesting. 어, 뭐야, 나 혼자 여기 바깥으로 나왔어. 참.
찐따네.
아,
나,
아싸.
<laughs>
<laughs>
불쌍 그 자체.
와, 진정한 아싸다, 이건.
아싸.
고독하다.
아싸 특. 찐딴데 고독, 고독, 고독한 척함.
<laughs>
가라! 가자! 내가 같이 가줄게, 아싸!
오케이, 여기다 연막 깔고.
오케이, 고고.
오, 두 명 땄어.
와, 와, 진짜 개꿀이다, 저건.
와, 떼,
게임 하기 싫어진다.
어,
아싸야, 미안해. 아, 씨발.
너도, <laughs> 당, 당신도 아싸가 됐다.
오케이. 야,
맵더도.
We lost all friendly forces.
와, 야, 이번 판 성현이 hard carry 했는데?
박성현.
It was too hard.
<laughs> 뭐지? 폭탄 뭐지?
성현이 방금 사, 삼 킬함, hard carry함.
정말 다른 게임 하는데 정크랫인가?
<laughs> 맞아, 나 솔직히 말하면 그거에서도 오버워치도 정크랫만 하는데 솔저랑.
와, 거의, 거의 폭탄 받아라.
일단 일단 거기까지는 안 물어봤고.
<laughs>
예, 예.
오케이.
아, 너무 행복하고.
어, 저, 선극.
선긋. <laughs>
너무 행복하고.
까꿍.
짜잔. 내가 돌아왔어.
죽었다. 죽, 어, 뭐야? 피반, 피반, 피반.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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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 어, 글로옴. 나이스.
아,
왜
알지 당연히.
내가
옷이 안 들어오냐?
아이.
그런데 짜잔.
밍나, 기사시부리 데스.
오.
네, 짜잔.
아니 우리 여기
영롱한, 영롱한 보랏빛 아래 둘이서 서로 부비부비하고 있고.
야.
아니 얘는 왜 계속 나 따라와? 짜증나게.
어, 야.
누구요? 아, 이, 이 새끼요?
임마.
이 새끼 대충 주웠는데요?
어 잠깐만.
Danger. Defuse enemy bomb.
칠오팔칠, 칠오팔칠, 확인을 해라.
어머나, 에이비다.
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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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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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우리 팀에 벌레 삼 인방 벌레예요. 한 명 B에 있어요.
어머나!
레알 벌레입니다. 이건 벌레죠.
Wow.
Wow, holy crap.
Wow.
나, 나머지 한 명 B에 있어요.
Wow. Wow.
어머나!
가,
Wow.
빨리 말해줘야 돼. 울베, 울베, 울베.
B에 있다고, B에 있다고 세 번 말했는데 그걸 못 들어 B인 거죠.
나이스. 가 없네.
이런, 와, 이런 애가 내 총 주니까 좀 기분이 더럽네.
Defusing enemy bomb complete. Mission complete.
Hey, don't follow me. Follow, follow me.
<laughs>
Follow, follow you.
에에에에, long go, long go, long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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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Follow me, follow me, follow me. 에, follow me, follow me.
폭 맞았죠?
여기, 여기가 언제부터 long이었죠?
와씨, 연막 갔는데.
에이, follow me.
우리 팀 전부 다 B죠?
에이, 뚫었음, 뚫었음, 뚫었음.
뚫었네, 진짜.
우리 팀 한 명 베이스 잠수에다가 B에다가.
아, 내 건데!
야, 우리 팀 지금 십일 번이랑 십이 번 했거든. 십 번으로 간다. 한 명은 한 명은 십이 번으로 팔 번으로 가.
Planting C four done.
답도 없는 녀석.
Guard this area.
있다 있다 있다. 스나인 니가 따 누구? 아, 나 진짜 뭐야? 이 새끼 돌아온다. 으! 명예롭게 죽었다.
명예로웠다.
나 아까부터 여기 보고 있었는데.
Target was destroyed. Good job. Mission complete.
침묵.
아니 왜 폭을 안 맞았지?
와, 한 대를 안 맞았네. 딸이 계속.
컷.
하나 있어요. 벽, 설대.
어우야.
왼쪽, 아, 오른쪽, 아, 왼쪽으로 빠졌어. 뭐야, 저건.
점프. 점프.
거기 있다. 울베로, 베이스로 갔는데.
삼 번에 있다.
삼 번에 있다. 삼 번. 일 번으로 달린다. 아유, 답답.
Team close to the area.
일 번으로 간다.
내 거야.
걷는.
내 거야.
개업.
안 돼.
All enemy wiped out.
뺏었다.
Good job on this mission.
문영이 형 이거 녹화하고 있음?
어, 녹화하고 있는데.
아, 왜 이렇게 녹화 녹화 거려요, 이 녹화충 자식.
아니, 영상감 만들어보게 이번에.
마지막 라운드인데?
이거? 다, 다 끝났는데? 성현이만 고통받는 라운드.
내가 마지막 라운드에서 영상감 만드는 거 보여드린다.
강민 죽습니다, 아까.
여행 안 간다.
뭐야?
어, 우리 셋만 남았어. 가자, 가자. 여행을 떠나자.
저는 shotgun이라 일로 못 갑니다. 거기에.
여행을 떠나자.
선두 본다.
I'm sick. You know what I'm saying?
왼쪽 본다.
Clear. 앞에 본다. Clear. 여기 본다. Clear. 그냥 다 clear. 들어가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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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Clear. Clear.
연막 간다. 점프한다. 설한다.
어, 있다.
오지 못하게 하라.
그는 잡아라.
Our C four is planted. Keep watch.
아씨.
오니?
오, 예요.
개꿀도 이런 개꿀이?
A에 한 명, 어리바리 한 명.
아, 여기 제 자리인데요?
빨리 확인해주세요.
내 자리인데요?
아니, 여기 제 자리인데.
내 자리인데요?
개구멍에 개구멍 개구멍 한 명, 오 번 개구멍 한 명. 한 명 더 갑니다 그 자리.
아, 제 자리인데. 아.
한 명 더 갑니다 그 자리. 한 명 더 갑니다.
아, 내 건데.
개업.
I absolutely knew we'd win this match.
아, 나 어, 이번에 양념 맞는데?
왜 나만 저기야?